미국 실버뉴스는 라이프트리 CBD 오일이 함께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어제 저녁 연방의회에서 2025년 연방 상하원 합동 연설을 했는데 매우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CBS 뉴스와 유고브가 대통령 연설이 끝나자마자 전국의 시청자들을 대상으로 대표성 있는 표본 여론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어제 직접 연설을 지켜본 사람들 중에서 무려 3분의 2가 넘는 76% 응답자들이 지지한다고 답했습니다. 어제 연설에서 유권자들 중시 이슈에 대해 언급을 얼마나 했는지를 물었는데 역시 압도적 다수인 63%가 매우 많이 언급했다고 답해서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어제 트럼프 대통령의 의회 연설이 당신에게 어떤 느낌을 주었는가? 라는 질문에는 희망적이라는 감정이 들었다는 답이 68%로 3분의 1을 넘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어제 연방의회 합동연설에서 한국의 평균 관세가 미국보다 4배 높다면서 한국의 군사적으로나 여러 다른 방법으로 너무나 많이 도와주는데도 이렇다며 상호관세 부과 방침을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또 반도체법을 폐지하겠다고 밝혀 대미 투자를 결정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등 한국 기업들이 타격을 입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어제 발언은 한국과 미국 간 자유무역협정 FTA에 따라 무관세 교역이 이루어지는 현실을 반영하지 않은 발언이라는 지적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알래스카의 세계 최대 규모 중 하나인 거대한 천연가스 파이프라인을 건설하고 있다면서 한국을 일본 등과 함께 각각 수조 달러를 투자할 나라로 지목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마약 유입 등을 이유로 캐나다와 멕시코에 부과한 25% 관세를 자동차 산업에 한해 재차 한 달간 유예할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CNBC 블룸버그 통신을 인용해 트럼프 행정부가 캐나다와 멕시코에서 들어오는 자동차에 대한 관세 부과를 한 달 연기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만약 자동차 품목에 한해 관세 면제가 적용될 경우 멕시코에 진출해 있는 한국 자동차 기업들 역시 잠시나마 관세를 면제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이 지난달 28일 파국으로 끝난 미국 우크라이나 정상회담 이후 무기 지원뿐 아니라 정보 지원까지 중단하며 우크라이나에 대한 압박에 박차를 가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존 래클리프 CIA 국장은 트럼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이 평화 프로세스에 의지가 있는지에 대해 진정한 의문을 가지고 있다며 미국의 지원 중단이 군사 영역과 정보 영역에서 이루어지고 있다고 확인했습니다. 미국의 정보 협력은 러시아군 표적을 식별하고 타격하는 우크라이나 군사 능력의 필수로 이에 따라 러시아군을 상대하는 우크라이나의 군사력이 심각하게 저하될 수 있다고 파이넌셜 타임즈는 지적했습니다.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대한 군사 원조를 전면 중단하는 극단적 조치를 취한 지 하루 만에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백기를 흔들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에게 서신을 보내 광물과 안보 협정에 대해 언제든지 서명할 준비가 돼 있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어제 연방의회 합동회의 연설에서 서신 내용을 소개하며 정말 아름다운 일이라며 만족해했습니다.
한편 젤렌스키 대통령은 이번 서한에서 우크라이나가 지속적으로 주장해온 미국에 의한 명확한 안전보장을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우크라이나 전력에 치명적 타격을 입힐 미국의 군사원조 전면 중단으로 인해 러시아에 추가적으로 영토를 빼앗길 우려가 나오는 상황에서 백기투항에 나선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한국 뉴스입니다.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가 한국의 심각한 저출산 실태와 대응 방안을 담은 책자를 발간했습니다. OECD에서 한국의 저출산 문제에 대한 보고서가 나온 적은 있으나 정식 책자로 출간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OECD는 한국이 세계에서 가장 낮은 출산율을 기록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출산율이 현재 수준을 유지할 경우 한국의 인구는 향후 60년간 절반으로 줄고 2082년에는 전체 인구의 약 58%가 65세 이상 노인이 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OECD는 한국의 출산율이 특히 다른 경제발전 국가보다 낮은 이유로 높은 사교육비 지출과 주택 비용 상승을 꼽았습니다. 한국 정부의 다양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노동시장의 이중구조와 대학 서열화라는 근원적 문제를 제대로 해결하지 못했다고 OECD는 지적했습니다. 성폭력 혐의로 피소된 장제원 전 국민의힘 의원이 당을 잠시 떠나겠다고 밝혔습니다. 장제원 전 국민의힘 의원이 탈당하겠다는 뜻을 소셜미디어에 밝히고 누명을 벗고 돌아오겠다고 썼습니다. 장 전 의원이 부산 모 대학의 부총장이던 지난 2015년 11월 A씨를 상대로 성폭력을 행사한 혐의를 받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와 관련해 장 전 의원은 고소인의 고소 내용은 거짓이라며 10년 가까이 지난 시점을 거론하면서 고소가 갑작스럽게 제기된 데는 특별한 음모와 배경이 있는 것 아닌지 강한 의심이 든다고 주장했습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남부 캘리포니아 오늘부터 일부 지역 비 내리겠습니다. LA와 오렌지 카운티 지역 낮 최고 기온 60도, 밤 최저 기온 49도 예상됩니다. 밸리와 인랜드 엠파이어 지역 낮 최고 60도, 밤 최저 46도 전망됩니다. 해안가 지역 낮 최고 58도, 밤 최저 48도, 산간 지역은 낮 최고 47도, 밤 최저 28도, 사막 지역은 낮 최고 57도, 밤 최저 36도 예상됩니다. 오늘의 뉴스 읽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